마칸 EV입니다. 1세대에 이어서 2세대 모델이 드디어 나왔고요. 현장이 조금 복잡하기는 한데 차량을 볼 수 있는 데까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칸4하고 터보하고 두 가지 모델이 있고요. 디자인을 보면 마칸4랑 마칸 터보랑 두 가지가 있는데요. 구분하는 방법이 이 부분이 있으면 마칸 터보, 이 부분이 없으면 마칸4입니다. 둘 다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기본형인 마칸4가 조금 더 주행이 가능한데 600km대까지도 주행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프렁크 공간도 제법 여유가 있고요. 비상삼각대나 응급구조 키트, 그리고 충전에 필요한 케이블 같은 것들도 꼼꼼하게 잘 갖춰놨습니다. 80m가 넘기 때문에 공간에 있어서 활용도 측면에서도 그렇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고요. 이쪽에서 이 워셔액 주유할 수 있도록, 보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성능면에 있어서도 떨어지는 것들은 전혀 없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채택이 돼 있죠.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차량 휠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휠 디자인인데요. 사이즈를 보려고 했더니 255, 40, 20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인데도 전혀 크다라는 느낌이 안 들고요. 에어 서스펜션은 2단계로 조절된다고 합니다. 사이드 스텝은 별도로 running board 같은 거는 적용이 안 돼 있고요. 블랙 high glossy 포함이 되어 있고 지금 frameless 타입의 도어가 적용이 됩니다. 실내는 깔끔한데요. EV 차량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고요. 딱 보면은 그냥 검은색 패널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훨씬 더 이 디스플레이도 화려해졌고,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디자인은 유지를 하는데 좀 지저분한 것들은 깔끔하게 다 삭제해서 되게 심플한 것 같습니다. 조명 컨트롤은 아래쪽에 버튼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윈도우 컨트롤은 all auto 타입 적용이 됩니다. 도어 네 캐치가 되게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것 같고요. 시트는 메모리 3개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원 스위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예전에도 왼쪽에서 이렇게 돌리는 형태를 포르쉐는 전통적으로 취해왔었는데요. 전기차에 와서도 전원 버튼을 왼쪽에 위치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toggle 타입의 기어 select 레버는 우측에 조그마하게 자리를 해뒀고요. Turbo Night 컬러라고 하는데 이 부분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볼수록 매력있죠. 그리고 89인치라고 하는데 지금 이 차는 전기장치를 켜보지 못해서 제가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큼직한 HUD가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메인 디스플레이, 그리고 클러스터 여기 장착되고요. 메인 디스플레이랑 조수석 쪽에 디스플레이 같은 크기가 두 개 지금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데 앱 같은 거 활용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트 착장감 같은 것들도 괜찮고요. 시트 보시면 다양한 컨트롤이 가능하도록 역시 포르쉐답게 꼼꼼하게 잘 갖춰놨습니다. 지금 마칸 터보 레터링도 보이고요. 한번 앉아보면 실제 앉아보면 이전에 비해서 헤드룸 공간의 여유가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시트 포지션 자체가 조금 더 깔리는 느낌이 들고요. 지금 조작 같은 것들은 제가 해보지 못하는데 방향지시등하고 비상등 스위치는 가운데 있고요. 차체 제어 같은 경우는 비상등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공조장치가 약간 아래쪽에 있는 것 같기는 한데 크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고요. 스티어링 휠은 최근 나온 포르쉐의 다른 차량들과 같은 디자인이고, 이 포르쉐 엠블럼의 컬러가 약간 좀 흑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다른 포르쉐 차량들과 같은 디스플레이를 띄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chrono는 EV에 와서도 기본 적용이 돼야 되겠죠. 룸미러는 조금 작은 듯 싶지만 테두리 부분이 얇고 투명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시야 확보에는 이상은 없는 것 같고, 뒤쪽 시야가 좋은 구조는 아닙니다. 그리고 위쪽에 알칸타라로 깔끔하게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 frameless 도어가 가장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 쪽의 디자인 같은 것들도 심플하면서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같은 것도 꼼꼼하게 잘 갖춰놓고 있죠. 옵션으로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옵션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큽니다. 시트는 3개까지 메모리가 가능하고 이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가 필요해 보이기도 합니다. 위쪽에 roof rack은 지금 바디 컬러랑 다르게 무광 실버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또 유리 주변부 몰딩까지 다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되게 센스 있게 잘 해놓은 것 같고요. 뒤쪽도 이전보다 시트 포지션이 낮아졌기 때문에 공간 확보가 좀 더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눌러서 <laughs> 홍식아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지금 눌러가지고 이걸 충전 커버를 한번 좀 열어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뒤쪽으로 떨어지는 라인 완만하고요. 이게 역시 이 노출형으로 지금 아래쪽에 와이퍼가 위치하고 있는데 글쎄요, 지금 위에 스포일러가 없기 때문에 이게 최선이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타보면 공간 여유가 좋아지기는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 헤드레스트가 일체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공간에 있어서의 살짝 아쉬움 같은 것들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막혀 있다 보니까 공간이 조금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Air vent rear도 돼 있고 지금 시동이 안 켜져 있기 때문에 이 toggle 타입 스위치를 확인할 수가 없는데 온도 조절하고 포지션, 바람의 세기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해봅니다.
이건 원래
아래쪽으로 USB C타입 충전 단자 2개 있고요.
물어봐도 되나요?
무릎 공간 이 정도거든요. 지금 앞쪽에 시트 포지션을 맞췄는데도 이 정도까지가 확보가 됩니다.
아, 이거 전자제어 끄는 버튼 여기 있길래. 네?
그리고 뒤쪽에서 보면은 실내는 깔끔하고요.
아, 그래요? 여기 특이하네. 이게
그 트렁크 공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크기에 비해서는 제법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EV 모델들이 트렁크 공간에 조금 불리한 구조이기는 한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은 2단계로 조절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고 조절 가능하고요. 레버 잡아당기면 2열 등받이 접을 수가 있습니다. 버튼 누르면 테일게이트 닫을 수가 있고요.
이쪽에 굴곡 같은 것들이 엄청납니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측면에서 이 전체적인 느낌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 네. 마칸 터보 모델은 위쪽에 roof rack도 붙고 뒤쪽에 와이퍼도 붙는데 지금 이 마칸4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붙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좀 깔끔한 게 더 선호도가 있을 걸로 예상을 좀 해보는데요. 참고로 포르쉐 코리아 조사에 따르면 마칸 구매 고객의 약 80% 정도가 포르쉐를 처음 구매하는 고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포르쉐를 접하는 사람들한테 조금 더 익숙하고 이 포르쉐 월드에 빠져들 수 있게 문을 열어주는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네, 측면에서의 비례감이나 균형감 같은 것들은 기존 마칸 대비 뭐라 그럴까요? 실내에서 봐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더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이 문을 열면은 frameless 타입의 도어가 적용이 돼서 시원시원하고 좀 스포티한 느낌들은 잘 담아놨고요. 네, 이상 마칸 EV 국내 사전 공개 행사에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추후에 좀 더 자세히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로 차를 탔을 때 벌어지는 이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이고요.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그룹에서 포르쉐에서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한 번에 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좀 드릴게요. 보통 많이 보셨겠지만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emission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몇 년까지 전기차만 이제 판매를 할 것이다라는 발표들을 많이 해요. 근데 포르쉐는 모터스포츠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순수 전기차 이렇게 세 개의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 세 개의 기둥을 할 수 있는 한 가장 오래 유지하는 것을 저희는 목표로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가솔린에 대한 제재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 가솔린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이런 문제들이 있고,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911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이제 신차가 나왔습니다. 이제 국내에 출시를 한 건 아니지만 공개를 했는데 911도 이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순수 전기차에는 지금 타이칸이 2019년에 출시한 이후로 굉장히 잘 안착을 하고 있고, 오늘 보시는 차가 이제 두 번째 포르쉐의 순수 전기차입니다. 모든 회사가 그렇듯이 e-mobility 이제 전동화로 가는 것이 이제 주요 이제 키인데, 포르쉐에서는 더블 E 패스라는 전략이 또 따로 있습니다. 또 다른 E가 있어요. E-fuel라고 한국어로는 이제 합성 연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합성 연료는 우리가 가솔린을 대체할 수 있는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탄소 중립적이기 때문에 지금의 가솔린에서 우리가 받고 있는 그런 emission에 대한 압박도 조금 덜하고, 하지만 이 합성연료 자체가 지금은 굉장히 조금만 생산이 되고 있고 굉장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가가 높습니다.
그래서 상용화가 되기까지 사실 언제까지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포르쉐에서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이게 상용화가 되면 일반 주유소에 가서 가솔린 대신에 합성 연료를 이제 주유해서 다닐 수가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포르쉐 코리아에서 포르쉐 커넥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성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 신형 마칸의 connectivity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번 신형 마칸은 connectivity 서비스가 다양하게 추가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크고 더 매력적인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connectivity 소개에 앞서 인테리어의 어떤 부분들이 지난번 마칸과 비교해서 달라졌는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신형 마칸은 이전 마칸에 비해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911에서도 볼 수 있는 디자인 큐가 들어갔는데요. 저 수평 라인으로 쭉 뻗어있는 디자인 큐는 마치 스포츠카를 연상시킵니다. 이것처럼 신형 마칸도 스포츠카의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마칸에는 크게 두 가지 포인트가 변경이 되었는데요. 두 가지 포인트는 바로 디스플레이 관련된 변화와 두 번째는 운전자 편의 기능 관련된 변화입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운전자 편의 기능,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디스플레이인데요. 먼저 12.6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 포르쉐의 모든 신형과 동일하게 들어가게 되었고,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87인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변경되었으며, 오늘 소개드릴 것 중 가장 큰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10.9인치 중앙 디스플레이와 동승석 디스플레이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지금 필름 하단에 보시면은 우성이라고 이렇게 사인 보이실 거예요. 작년에 서울 모빌리티 쇼에도 이분이 저희 이제 포르쉐 코리아 찾아오셨었는데 포르쉐에도 한국 사람들이 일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분은 이제 시니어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맡고 있는 이제 디자이너세요. 그래서 이번 마칸의 경우 정종 디자이너가 이렇게 외장 인테리어를 마무리 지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알려드리고요.